아무도 이다벨레 아무도 이다벨레 아무도 이다벨레 아무도 이다벨레 고 보자 고 보자 아어 아무튼, 이따 베레오케 이따, 루아, 돌로. 아무튼, 이따 베레. 저는 봉사를 같이 나누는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대학교 사회복작과에 대학 중인데, 제가 사회복작과에 의해선 교도 봉사를 통해서 관심을 가져서 오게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행복을 나눠주는 그런 교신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봉사는 연대와 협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일방적으로 저희가 도움만 주고 오는 것이 아니라 받는 국가의 아이들과 로스펠로스의 선생님 아이들 모두 다 협력해야 뭔가 이 활동이 마무리 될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연대와 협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봉사라는 것은 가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남들을 돕는 행위에 가치를 두고 있는데요. 그러한 점에서 이런 봉사 활동이란 것은 동료의 좋은 가치를 실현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공사란 저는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받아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물론 나누는 게 있겠지만 그 속에서 배우는 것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 저는 그, 딱히 봉사에 대해 생각을 전혀 네. 한 번도 없었는데. 어, 공사란 그냥 사람을 도와주는 활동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을 어, 그래서 이게, 이게 공사라는 것이 어떻게 변할지가 좀 기대가 되는 마음입니다. 어, 저는 이번 공사를 통해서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가자라는 것을 꼭 잡고 있는데요. 물론 저희가 수혜자들에게 혜택도 줘야 하지만. 저희가 또사개월 동안 타지에 나가 있기 때문에 저희도 행복을 찾는 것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한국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가서 많은 변수가 있겠지만은 계속 항상 제가 말하듯이 일단 해보자라는 마음가짐을 항상 가지고 활동할 생각입니다. 현지 뜨린다 초등학교 어린이 학생들과 재미있는 그리고 좋은 추억을 만들고 오고 싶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을 선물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은 그냥 후회하지 말고 열심히 이 시간을 즐기다 오자라고 하고 싶습니다. 사람은 제가, 제가 생각하는 게 있는데 후회하지 말고 하자, 하고 싶은 거다 하고 오자라는 게 저의 이런 마음가짐인데 후회하지 말고 하고 싶은 거다 하고 오자. <laughs> <laughs> 네. 네! 동티모르 오기에 잘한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대답을 하자면, 저는 정말 오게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이 동티모르 나라가 조금 생소해서 좀 걱정이 많이 되었는데, 막상 오고 나서 활동을 시작한 뒤로는 제가 학생들과 지역 주민에게 나누러 왔지만 오히려 저는 이렇게 제가 없는 것이 더 많다고 생각을 했고 사실 대학생이 되고 나서 인생에 큰 그런 굴곡도 없고 스스로가 성장한다고 느끼는 점이 많지 않았는데요. 여기 동티모르에 와서 봉사단을 진행하면서 제 스스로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것 같아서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후회는 없고 굉장히 잊지 못할 경험과 소중한 추억들을 얻어가고 그리고 정말 감사한 경험들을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동티몰에 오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동티몰에 왔기 때문에, 오! <laughs> 동티몰에 왔기 때문에, 우리 동티 2팀을 만날 수 있었던 거라 생각을 하고, 어, 다른 나라 가서 또 다른 팀을 만났더라면, 어, 이렇게까지 행복하게 4개월을 보낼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동티몰을? 응. 처음에는, 응. 힘들었는데 저희 이팀 FC 팀 수연이 소로이 세연이 예연이랑 나머지 한국 단원들이랑 같이 와서 오기 잘한 것 같습니다. 꺄야델리아나 미미 엘다 로라 코스타. 우리가 다 바라. 아우고스타 디모레스테. 바이바이. 우리 현지 단원 분들도 한국 오신다고 했던 분이 계시니까 한국 오시면 꼭 연락 부탁드릴게요. 같이. 응. 이번에는 한국에서 만나는 걸로. 그래서 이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인데 어, 울지 말고 씩씩하게 행복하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다들 사랑해요. 안녕. 현지 단원들과 우리 한국 단원들 모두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항상 활동을 열심히 같이 해서 정말 즐거웠고 태투머로 소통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을 텐데 이해해주고 먼저 알려줘서 정말 고맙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이제 저희는 곧 한국으로 떠나는데 그러면 이제 눈과 눈을 보고 이야기할 기회가 이제 오랫동안 없을 것 같아서 그동안에 인사를 한꺼번에 다해 보겠습니다. 본디아, 보타르테, 고노이테. 그리고 모두 모두 아데우스 어, 델리아나, 엘다, 코스타, 미미, 노라.

descontente mak drama drama ah kamu ni alun balutue baru tuir baru lanturnya mak triste karek tinan mai win sapara hutu hutu tuir no kamu ni karek ne kuna ba aumenta falik liang korea ba mai hanurin falik ya alun trinta di agustu presensa malu korea alun sirai ya ne ya fatin ya dilu ya amin eskola trinta di agustu amin senti kontenti tebtebes tambah bela fasilita a ini estudante sira sirang ini fasilitas dan lebih kompleto tamane uh, halus dan kisir hoto tu iya ini ya inisiatif rasik oh dia prende buat pun sirang lebih maka dilubah program lima ide maka Koreanu sirang Hanoringka, koba. Meningkatnya estudiante yang Imos Nuder manoring musik sekolah ini, harus senti tambah bela akompanya Malu Korea Idenaia Sayanesang, dan Sperensia Fung Ida Bahau, atau Nuder Manuring, Ihabele, dan implementamos implementamos Futur, Ihabele harus senti maka Ihabele maka Nereit, ini lihat Nereit, Ihabele Ida barak. Wah Ida

Saya ma kita buat sirah ba bah estudan tesirah sekolah 30 di Agustus ne tep tebes no yang nesang materi dah karek materi da form ami no ami mos uh, depois uh, say sei... for hanurin ba ami nia wan sirah no ami nya estudan tesirah sekolah 30 di Agustus um... no kita buat sirah ini kita buat sirah hanurin kita buat sirah sempre ho pasensia ini dunia uh, obrigada barak

조금 어색하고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었을 테지만 그럴 때마다 저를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함께해준 팀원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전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많이 티를 냈을지는 모르겠지만 사진에서 보내는. 첫 생일 동팀으로 해서 맞이했는데요. 언니 오빠들이 있어서 생일만 생일에서만큼은 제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고, FC 팀 언니 오빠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감사했습니다 모두 사랑해요. 안녕! 우선 승민 언니, 세현 오빠, 수연 언니, 막내 예녕이까지 우리 다섯 명이 같은 팀이었어서 이번 활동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서로서로 서로 보듬어주고 했기에 더 잘말무리할수 말, 있지 않았나 싶어요. 음, 팀원들에게 한마디 하라는 글을 보고, 진짜 고맙다는 말 밖에는 할 말이 없더라고요. 어, 언니, 오빠들, 그리고 우리 막내까지 함께 해서 정말 좋은 추억 쌓고 가고요. 한국 가면은 음, 보고 싶을 것 같아요. 고마워. 못 다르대. 르 어, thank you. 저는 학교에 나와 있고 곧 마지막 출근을 앞두고 있습니다. SNS 담당자가 그 마지막 인사를 하는 영상을 찍어달라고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팀원들 어, 부족한 리더를 잘 믿고 도와주고 해서 정말 고맙고 우리 현지 단원들과 우리 한국 단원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푸시팀에게 한 마디, 현지 단원에게 한 마디. 어, 아! 애들 또 왔다. <laughs> 안녕. 하하, 아그라 서비스 할로비디오. 어, 하하, 라타니, 라타니. <laughs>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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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뭐해 <laughs> 음, 어디까지 했지? 아. 음, FC팀에게 한마디, 현재 전원에게 한마디 말주변이 없어서 음, 표현을 잘하지 못해서 뭔가 말을 잘 못했던 것 같은데 다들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 진짜 잊지 못할 사월 만들어줘서 정말 다들 너무 감사하고 또 미안하고 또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다들 안녕 <laughs> 세연아 소르나 수연아 예연아 어, 4개월 동안 고마웠어 음, 아마 한국에 가서도 너네가 상관 나겠지? 너네도 내 상관 나겠지? 이 눈에 눈물 고인 거 보여? 음, 4개월 동안 너네랑 같은 팀이어서 좋았고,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 우리 평생까지는 아니더라도 항상 연락하고 지내자. 4개월이 너네 때문에 행복했어. 안녕! 화이팅! 포사! 화이팅! 화이팅! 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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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오늘도 화이팅! 하나 둘셋 화이팅! 지금까지 FC 팀이었습니다! สวัสดีคับ